자, 나형 마지막 삼십 번으로 갈게요. <laughs> 아, 죄송합니다. 자, 삼십 번을 보시면 좀 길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문제랑 같이 보셔야 되는 거고, 이제 그래프 추론 파트인데요. 어, 제가 누누이 얘기하지만 삼십 번을 지금 풀려면 좀 많은 준비를 해와야 돼요. 그러니까 당장 지금 제가 얘기하는 게 이해가 안 됐다면 앞에서부터 한 번 더 삼, 사 차에 대한 어, 그런 이해가 조금 필요해요. 알겠죠? 그죠? 자, 일단은 여기 뭐 이 차 함수가 나왔고요. 일단 식 자체는 이렇게 나왔어요. 에이치엑스. 두 개로 나눴어요. 여기 이제 에프엑스가 이 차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지엑스는 이제 삼 차예요. 괜찮아요, 여기까지? 그래서 얘는 이제 영보다 작을 땐가? 그쵸? 얘는 영보다 작거나 같을 때고, 얘는 이제 영보다 큰 쪽만 보겠다. 뭐 요런 얘기를 갖다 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얘기했던 게 뭐냐면 이 차 함수는 x는 빼기 일에서 극대를 갖는다고 했으니까 빼기 일에서 극대를 갖는다는 거는 여기가 이제 빼기 일, 꼭지점 x좌표가 빼기 일이라는 얘기랑 같죠. 괜찮아요, 여기까지? 그리고 나서 뭐 어디? 뭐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영은 이쪽에 있겠죠. 그래서 이만큼만 보겠다는 얘기랑 같아요. 이렇게. 괜찮나? 여기까지? 뭐 어렵진 않죠, 그죠? 어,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뭐 결과적으로 미분해서 얘 미분한 거에다가 얼마? 뭐 빼기 삼, 얘 미분한 거에다 뭐 사 대입해서 둘이 더해주세요 라는 얘기를 갖다 한 건데, 일단은 가부터 한번 볼까요? 조건을. 에이치 영이라는 거는 둘 다 동일합니다. 알겠죠? 그죠? 여기서 이제 우리가 얘기를 갖다 하고 있는 건데, 어, 방정식 가조건에서, 가조건에서 에이치엑스랑 에이치 영이랑, 그쵸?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그냥 여기 상황이에요. 여기 상황. 영을 집어넣은 거야. 알겠죠? 그죠? 영을 집어넣은 거기 때문에 어디 상황이야? 여기 상황이야. 여기 상황. 여기가 지금 뭐가 된다고요? 에이치 영이 되는 거죠. 이렇게. 됐어? 여기까지? 그럼 눈치 빠르신 분들은 어차피 이 차 함수가 나오는 건 앞에서부터 했잖아요. 그죠? 이게 반복적인 학습이 조금 되네. 요번 모의고사가. 됐죠? 그죠? 빼기 이라는 사실도 알 수 있어요. 같은 간격이니까. 그러니까 여기까지 여러분들이 찾으시면 된다는 얘기고, 모든 실근의 합이 뭐야? 일입니다 라고 했어요. 그건 패스. 나도 잘 모르겠어. 뭐 여기서 뭐 몇 개가 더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일단은 뭐 얘랑 만나는 거니까 여기, 여기, 그 다음에 뭐 몇 개가 더 나올지 모르니까 패스. 나로 갈게요. 자, 나 같은 경우는 어떻게 나왔냐면 빼기 이부터 삼까지 구간, 이 안에서 에이치엑스의 어, 최대 최소의 차가 에이치엑스의 최대 최소의 차가 얼마가 나왔냐면 삼 플러스 사 루트 삼이 나왔대요. 이렇게. 그리고 제가 빼먹은 게 있나요? 아, 요거 하나 빼먹었구나. 지엑스의 이차항의 계수가 영이다 라고 이렇게 나왔거든요. 그죠? 지엑스의 이차항의 계수가 영이다. 어, 이게 제일 중요한 얘기인데. 여기다 조금 쓸게요. x제곱의 계수가 영이다. 이렇게. 이 얘기는 여러분들 저기 보시면 알겠지만 우리가 어떻게 보면 x제곱의 계수라는 거는 근의 합들과 같거든. 그쵸? 근의 합들과 같은 거기 때문에 삼 차 함수가 만약에 그림이 이렇게 그려졌잖아. 삼 차 함수가 그림이 만약에 이렇게 그려져서 내가 이렇게 뺐어. 뭐 윗볼 앞볼은 나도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저기 뭐야, 음수인지 양수인지는 모르겠고 이런 식으로 뺐어. 그랬을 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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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세 점이 있는데 얘가 만약에 영이라면, 그쵸? 얘가 만약에 영이라면 여기가 a면 여기가 빼기 a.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근이 영이 된다는 얘기랑 같아요. 이 녀석을 갖다가 에이치 영에서 만난 거기 때문에 당연히 우리는 에이치 영에서 이런 장면이 연출이 돼야 된다는 거야. 에이치 영에서 이런 장면이 연출이 돼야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따라서 우리가 할 수 있는 방식은 이거밖에 없는 거야. 여기서 이렇게 내려서 이렇게 올라간다는 얘기야. 그럼 여기는 자연스럽게 얼마가 된다는 거야? 삼이 된다는 거죠. 이렇게. 반대쪽에서 이렇게 그려지는 게 뭐가 되는 거예요? 빼기 삼이 되겠죠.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x제곱의 계수가 영이다. 그 다음에 에이치엑스는 에이치 영과 만나는 모든 x값의 합이 일이다. 이걸 이용해서 이런 그림을 갖다가 유추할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얘는 필요 없고. 그러면 따라서 한번 볼게요. 그러면 에프엑스는 뭐 나도 잘 모르겠지만 에프엑스는 빼기 에이치 영으로 갖고 가면 빼기 에이치 영으로 갖고 가면 맨 앞에는 나도 모르니까 a라고 놓고 x, x 더하기 이라고 놓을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지엑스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야. 빼기 에이치 영으로 갖고 들어가진다면, 그쵸? 맨 앞에는 나도 모르니까 b, 그 다음에 얼마가 되는 거죠? x세제곱 빼기 구 엑스가 되는 거죠. x, x 빼기 삼, x 더하기 삼 이렇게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요 정도는 우리가 찾을 수가 있는 거야. 그리고 모든 실수 구간에서 미분이 가능하니까 뭐 여기는 당연히 연결됐을 거고요. 그쵸? 그리고 미분 값이 또 똑같을 거야. 그러니까 다시 얘기해서 얘를 미분한 값과 영에서 얘를 미분한 값이 같을 거예요. 괜찮아요, 여기까지? 그러니까 여기 나와 있는 형태를 갖다 잠깐 보면 뭐 얘를 갖다가 정리해서 미분하면 얼마가 되는 거야? 뭐 미분한다고 해도 마무리만 지으면 되니까 어, 이쪽이죠, 그죠? 이 에이 꼴이 나올 거고, 첫 번째 영에서 미분한 값이 같습니다 하니까 위에 건 이 에이가 나올 거고, 얘는 뭐 빼기 구 비니까 빼기 구 비가 되겠다, 그쵸? 요런 식의 이제 하나가 나올 거야.
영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같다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하나 나올 거고, 두 번째 이 번은 이제 나조건 이용을 해야죠. 그쵸? 나조건이 뭐였어? 요거잖아요. 어디서부터? 빼기 이부터, 그쵸? 삼까지 제일 높은 부분에서 제일 낮은 부분을 갖다 뺍니다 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빼기 일 같은 경우는 그냥 바로 집어넣으면 되니까 여기다 이제 빼기 일 바로 집어넣으시면 돼요. 빼기 일 바로 집어넣으니까 빼기 a. 그러니까 제일 큰 게 빼기 a가 되는 거고 빼기 이렇게. 그럼 여기 있는 값을 갖다 집어넣으면 되는데 여기가 극값이잖아. 그러니까 얘를 갖다가 미분하면 얼마가 되는 거죠? 삼 엑스 제곱. 그쵸? 그 다음에 얘는 얼마야? 엑스제곱 빼기 삼. 뭐 이렇게 되는 거니까 얘가 영이 되는 값이 루트 삼 아니면 빼기 루트 삼인데 여긴 루트 삼일 거야. 양수 쪽으로 잡았으니까. 그쵸? 그래서 마무리를 갖다가 하면 루트 삼을 갖다가 어디에다가? 어, 여기다가 대입하는 거니까 얘는 삼 루트 삼. 그럼 얘는 얼마가 되는 거야? 어, 빼기 구 루트 삼. 그러니까 여기는 빼기 육 비 루트 삼이 되는 거지. 음, 요런 식으로. 괜찮아요? 그래서 얘 값이 얘랑 똑같다는 얘기잖아요. 얘랑. 요렇게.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구한 건 a가 빼기 삼이고 b는 얼마가 되는 거야? 사가 돼야 되니까 삼분의 이가 되겠죠. 그쵸? 그래서 맞는지 여기다가 확인시켜주면 얘네들이 맞는 거야. 오케이? 여기까지 됐어요? 그래서 마무리는 그냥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되니까 어, 이거 에이치 영은 어떻게 해요? 숫자니까 나중에 미분하면 다 없어져. 크게 생각할 필요는 없어요. 그러니까 삼 가로 열고 엑스제곱 플러스 이 엑스 되는 거고, 자, 얘는 뭐가 되는 거냐면 삼분의 이 어, 엑스세제곱 빼기 구 엑스가 되는 거야. 자, 그럼 내가 얘를 갖다가 미분했어. 미분하니까 어떻게 돼요? 에이치 영은 어차피 없어진단 말이야. 얘 미분한 거죠. 그죠? 빼기 삼 한 다음에 어, 이 엑스 더하기 이 이렇게 쓰시면 되는 거고, 자, 밑에 것도 미분했어. 에이치 영 없어지죠. 얘는 삼분의 이 될 거고, 자, 얘 미분하니까 삼 엑스 제곱, 그 다음에 빼기 구가 되겠죠. 이렇게. 그래서 주어진 문제는 어디에다가 빼기 삼이랑 사를 갖다가 여기다는 이제 빼기 삼, 여기다 이제 사를 갖다가 대입해 달래. 됐죠, 그죠? 그럼 여기다 빼기 삼 대입하니까 얼마냐면 십이가 되나요? 그죠? 십이가 될 거고, 자, 그 다음에 여기다 사 대입하면 얼마가 되니? 십육, 사십팔이니까 음, 얼마가 되는 거야? 사, 사, 십육, 사십팔. 빼버리면 얼마야? 삼십구가 되는구나, 그죠? 그럼 이십육이 되겠다, 여기는. 그래서 얘네들을 갖다가 더한 값을 갖다가 우리가 찾으면 되는 거죠. 삼십팔로 나오겠네. 괜찮아요, 여기까지? 그러니까 조건에 대한 해석만 가능하다면 그래프 추론은 크게 어렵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글쎄요, 이거는 이제 좀 자주 나오는 조건은 아닌데, 어, 얘, 얘에 대한 얘기를 갖다 잠깐 해줬어. 그러니까 얘에 대한 얘기를 갖다가 여러분들이 어떻게 접근할 것인가가 제일 중요한 생각이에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나형 해설은 여기까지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